마태복음 제1장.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갈 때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아김을 낳고 엘리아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웃을 낳고 엘리웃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갈 때까지 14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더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오늘부터 마태복음을 한 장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는 마태복음에 대한 대략적인 설명을 드립니다. 신약 성경에는 사복음서가 있죠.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입니다. 이 모두가 다 예수님의 행적과 하신 말씀들을 기록하고 있는 책들인데, 여러분 왜 굳이 예수님 이야기를 한 권의 책으로 기록하지 않고 네 개의 복음서가 제각각 기록을 했을까요? 몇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우선은 복음을 전하는 대상이 달랐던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기록한 책이고 누가복음은 이방인들을 염두에 두고 기록한 책입니다. 설교자가 말씀을 전할 때 똑같은 본문 같은 내용을 가지고도 말씀을 전하는 대상이 다르면 그에 맞게 말씀을 다듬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마태복음은 예수님의 제자인 세리 마태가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복음을 전한 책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복음을 이해하기 쉽게 성경을 구성해 놓았어요. 오늘 본문 1장에서도 예수님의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먼저는 계보를 다루고 있는 것도 바로 그 이유 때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이 과연 누구이신지를 소개할 때 가장 먼저는 예수님의 계보를 다루면 이보다 좋은 소개 방법이 없는 것이지요. 마태는 복음서를 시작하며 예수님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는가? 예수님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게 1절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과 다윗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이 두 사람 다 유대인들에게는 가장 존경과 사랑을 받는 조상들이라는 것이고, 또 하나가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한 언약을 받은 자들이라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창세기 12장에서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이 약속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았고, 다윗은 사무엘하 7장에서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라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은 그들이 받은 약속이 예수님에게서 그대로 성취되었고 적용되고 있다는 뜻인 것입니다. 마태가 증거하는 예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복의 근원이세요. 땅의 모든 족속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복을 얻게 됩니다. 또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으로 영원한 왕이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부터 마태복음을 한 장 한 장 읽으며 왕이신 예수님, 또 복의 근원이신 예수님을 날마다 만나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1장은 크게는 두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는 1절부터 17절까지 예수님의 계보가 기록되어 있고요. 그리고 18절부터 25절까지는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두 부분에서 한 가지의 말씀을 함께 붙잡고 싶습니다. 그것이 부끄럽고 약한 나를 바라보지 말고 그런 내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계보는 한 사람 한 사람씩 살펴보면 그 안에 참 부끄럽고 연약한 사람들이 곳곳에 등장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유다는 자신의 며느리 다말과 약속을 지키지 않다가 결국에는 며느리가 창녀로 변장을 하고 그의 시아버지 유다와 관계를 맺습니다. 그래서 낳은 아들이 베레스와 세라인데 이 이야기가 예수님의 족보에 그대로 실려 있습니다. 또 라합은 가나안 사람으로 여리고성에서 기생 노릇하던 여인이었습니다. 그리고 밧세바는 남편 우리아가 있음에도 다윗과 간음을 하고 그 사이에서 솔로몬을 낳았지요. 다 예수님의 육신의 조상들이에요. 또 온 이스라엘 땅을 우상으로 도배를 하고 하나님을 경멸했던 이스라엘 최악의 왕인 므낫세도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계보는 왕의 족보, 메시아의 계보라 말하기에는 참으로 부끄러운 계보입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이 그러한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계보 마지막 16절에 예수님이 등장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들어가시니까 그 전까지의 계보의 의미가 전혀 달라지게 되었어요. 어떻게 달라졌지요? 이전까지는 연약한 죄인들의 이야기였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족보에 기록되시고 나니 이 족보는 그리스도 곧 메시아의 족보가 되었습니다. 이전까지는 수치스러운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등장하시니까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의 수치를 덮으시는 긍휼과 은혜의 이야기로 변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감동되었던 것이 마태복음 1장의 족보는 바로 내 삶의 기록과도 꼭 같구나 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 전에 저도 수치스러운 삶이었어요. 가나안의 기생 라합과 같이 세상 문화를 따르고 세상 영의 통치를 받던 자가 바로 저였습니다. 또 므낫세와 같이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내가 왕노릇하는 삶을 그렇게 걸었던 사람이 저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16절의 역사, 예수님이 오신 역사가 제게 일어났어요.
하나님은 제가 어떤 사람인지를 누구보다 더 잘 아시는데도 그런 제 인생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제 부끄럽고 완악한 수치, 상처, 아픔이 다 덮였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그 수치스러운 일, 부끄러운 죄의 역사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지를 드러내는 간증이요 재료가 되게 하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담긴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우리도 이전에는 수치와 부끄러운 인생이었는데, 그런데 그런 내 삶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수치가 은혜로 바뀌게 하셨어요. 우리는 계보가 바뀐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 기록에 예수님을 넣어주신 거지요. 이거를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15절 이전에 내 부끄러운 삶을 주목하지 말고 그런 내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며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마태복음 2장에서 뵙겠습니다.